예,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시간에는 어, Q 시리즈 피엘씨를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까 합니다. 어, 물론 교재를 사서 보는 방법도 있지만은 교재보다는 어, 인터넷에 제조사에서 배포하는 어, 매뉴얼을 좀 참고하시는 하라는 그런 뜻에서 어, 어떤 매뉴얼을 어떤 순서로 봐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보다는 어, 제조사에서 배포하는 매뉴얼로 공부하는 게 어, 더 바람직한 공부 방법이라고 어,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제일 먼저 봐야 되는 매뉴얼은 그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씨피유가 Q 시리즈이기 때문에 어, Q 시리즈 사용자 매뉴얼에서 하드웨어 설계 보수 점검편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연도마다 새로운 하드웨어가 나오기 때문에 연도마다 어, 확인하시는 게 좋고요. 아니면 본인이 사용하는 하드웨어에 대한 사용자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도 이천팔 년에 나온 게 있고 이천십사 년에 나온 게 있죠. 그래서 뭐 비교를 해보시면 어, 이천팔 년에 나온 것들은 어, 씨피유가 어, 이렇게 지원이 되는 것들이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이천십사 년에 나온 거는 그 이후에 나온 씨피유들이 어, 수록되어 있는 내용이 보입니다. 그래서 음, 이 나중에 나온 거 매뉴얼을 보면은 어, 목록이 제대로 좀 정리가 안 돼서 좀 보기가 안 좋은 건 있는데, 음, 이전 걸로 보면은 뭐 일반 사양들, 어, 전기에 관련된 뭐 구성부터 보죠. 그래서 시-, 어, 전체적으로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될지 뭐 이런 것부터 설명이 다 나오고요. 그리고 전기적인 일반 사양이 나오고요. 하고 씨피유 모듈의 하드웨어 사양, 어, 뭐 빠르기라든지 뭐 메모리 크기라든지 이런 게 나오고요. 베이직 모델은 지금 막 시중에 많진 않지만은, 어, 하이퍼, 요거는 좀 많지 않고 일반적으로 하이 퍼포먼스하고 유니버설 모델이 조금 풀려 있고요. 최근에 나오는 거는, 어, V 시리즈하고 그 이후 시리즈들이 좀 사용되고 있죠. 그래서 처음에 요 하드웨어 설계 보수 점검편 요거를 한번 보시는 것이, 어, 제일 중요하고요. 그래야지 이제 시스템이 어떻게 실질적으로, 어, 구성이 되는지 연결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베이스 모듈도 기본적인 베이스 모듈이 있고 뭐 증설 모듈이 별도로 이렇게 있는 것을 다 그림으로 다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실제 제품을 사보지 않아도 어느 정도는, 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매뉴얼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리 카드들도 어떠한 메모리 카드들이 있는지 이렇게 다 설명이 되어 있고요. 어, 씨피유 기동 순서라든지 어, 램프가 어떻게 동작이 되는지 이런 것들도 기본적으로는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설치하는 방법, 뭐 DIN rail에 어떻게 하는 방법, 이런 것들도 기본적으로는 다 어, 이 매뉴얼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이 탈착, 뭐 탈착, 제가 동영상으로도 한번 올려드렸는데 탈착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기본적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사용하는 씨피유에 맞는 사용자 매뉴얼을 먼저 음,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어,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음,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이천십사 년 거니까 최신 건 아니지만 어, 많이 밖에 사용되고 있는 피엘씨들에 대한 어, 매뉴얼이어서 어, 큐씨피유 사용자 매뉴얼, 어, 요걸 매뉴얼을 뭐 구글링 하셔 찾으셔도 되고요. 어, 그렇게 데이터를 찾으셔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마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이 매뉴얼을 뭐 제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신 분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 어, 저마, 저도 어, 실질적으로 이렇게 속독을 좀 하긴 했습니다만 뭐 정확하게 전부 다 이제 정독을 하진 않았기 때문에 어, 매뉴얼을 읽어두면 여러분들이 어, 사용할 때 뭐 문제가 발생됐을 때도 어, 이 매뉴얼에서 어, 잘못된 부분을 찾는 방법을 어, 익힐 수 있는 그런 매뉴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음, 하드웨어 설계 보수 점검편 사용자 매뉴얼을 여러분들이 읽으셨으면은 그 다음으로 공부하셔야 될 게, 어, 씨피유, 그 해당 씨피유, 뭐 지금은 이제 큐엔유 씨피유가 되겠죠. 큐엔유 씨피유 사용자 매뉴얼이 있습니다. 기능 해설과 어, 프로그램 기초편에 해당되는 매뉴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프로그램을 어떤 순서로 되는가, 프로그램이 어떤 순서로 돌아가는가에 대한 설명을 먼저 돼 있고요. 뭐 프로그램 변환에 대한 뭐 정의, 뭐 프로젝트 쓰기, 씨피유 모듈의 동작, 프로젝트 뭐 저장, 프로그램의 응용에서 뭐 메모리 파일은 어떻게 되어 있는 건지, 베이스 모듈 할당, 하고 입출력 번호 할당, 그리고 스캔 타임 구성, 뭐 대부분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어, 읽다 보면은 어, 잘못 이해하고 있는 내용들이 또 설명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페이지들이 좀 다 상당하죠. 뭐 이런 것만 봐도 어, 이것도 한 육백 페이지 되고 이것도 오백 페이지 되기 때문에 양은 상당하지만 뭐 이렇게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어떤 내용이 어떤 식으로 있는가, 뭐 이런, 이런 정도 그림만으로도, 어, 그림만 보더라도 나중에 좀 많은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필요하면은 그때그때 찾아보시면, 음, 도움이 될 겁니다. 하고 하다못해 뭐 리프레시 방식이라든지 다이렉트 방식이라든지 인터럽트 프로그램의 어떤 개념, 이런 것들을 한 번씩만 읽어보더라도 어, 다른 매뉴얼에서, 어, 같이 계속 같은 용어가 반복돼서 나오기 때문에 한번 읽어두시면, 어, 좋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뭐 삼 장에서는 이제 기능이 나오죠. 뭐 여기에 보면은 이제 뭐 알티씨라는 뭐 그런 용어도 나오고요. 뭐 시계 기능 뭐 이런 내용이 이제 잘 뭐 사용되지 않는 내용인데 한 번씩 읽어두시면 좋은 내용들이 나오고요.
예, 용어를 일차, 일차적으로 여기에서 이해가 가셔야 뒤에 있는 매뉴얼에 나와 있는 용어들이 생각, 그, 이해가 가기 때문에 한 번씩은 읽어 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삼 장이 기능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나왔고요. 뭐 엘이디 제어 기능 뭐 이런 것도 있죠. 씨피유 모듈에 있는 엘이디를 별도로 또 제어를 할 수도 있는 뭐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삼 부에 가보시면은 이제 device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디-, 기본적으로 device가 어떠한 device들이 있는지 이렇게 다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 device를 어떤 용도로 사용하는지도 여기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근데 뭐 밖에서 보-, 보면은 뭐 B link, 링크 릴레이 이거를 그냥 범용 릴레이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링크 릴레이는 통신에서 쓰는 거죠. 네, 통신에서, 어, 자동 refresh 용으로 쓰는 뭐 그런 릴레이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메모리에 대한 설명이 여기 자세하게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뭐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사용하시지 않는 분들도 꽤 많은데, 뭐 annunciator에 대한 그 설명도 여기에 나와 있고요. 그거 외에도 뭐 function device, 내부 시스템 device 중에 function device 뭐 이런 것들도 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뉴얼을 한 번씩 읽어보시고, 뭐 다들 조금씩 어려워하시는 인덱스 레지스터라든지 음, 뭐 인터럽트에 관련된 내용도 이쪽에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가 뭐 global device, local device에 대한 설명이 간단하게 이제 설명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씨피유 모듈의 처리 시간, 뭐 이게 이제 씨피유마다 제조사마다 좀 다르죠. 뭐 글로벌 같은 경우는 입력 refresh 실행하고 프로그램 실행하고 출력 refresh 실행을 하는데, 그 사이에도 뭐 이런 그 통신에 관련된 내용들도 다 처리가 된 다음에 아이오 refresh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이 표를 한 번씩 보고 계시면 어, 프로그램 짤 때 조금 유용하게 활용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뭐 U 타입에서 유디 타입, universal 타입에서 어, V 타입으로, 유디, V 타입으로 대체했을 때 뭐 유의사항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부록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하드웨어하고 어, 해당 씨피유에 대한 내용을 공부를 하셨으면 그 다음에 공부를 하실 게 어, 웍스 투, 지금 이제 거의 대부분 웍스 투로 프로그램을 짜시기 때문에 어, 웍스 투에 대한 매뉴얼이 있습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공통편입니다. 그래서 operating manual을 한번 쭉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 프로그램의 사용 방법이기 때문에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돼요. 크게 어려운 건 없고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고, 어, 사용하시던 분들도 음, 본인들이 사용하던 거 말고 그 외의 매뉴얼들도 한 번씩 들어가 보셔가지고 어, 모르셨던 부분을 이걸로 대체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어, 좀 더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기본 어, 웍스투의 operating 매뉴얼을 배웠으면은 어, 대부분 다 심플로 프로그램을 짜고 계신데 어, 웍스투 Operating Simple에 달려 어, 그 관련한 매뉴얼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심플 프로젝트 편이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공부를 하시고 여기에 뭐 기본적인 ladder 프로그램 짜는 설명은 다 여기 다 돼 있죠. 그런 다음에 어, 이런 것까지 다 됐으면은 이제 명령어를 이제 원래는 공부를 하시는 거죠. 근데 대부분 어, 시중에 나와 있는 그 피엘씨의 그 교재, PLC 관련된 교재들은 미쓰비시 PLC 교재에 관련된 부분들은 어, 이 앞에 있는 매뉴얼의 일부를 반영을 하고 어, 명령에 많이 투자를 좀 어, 페이지 할애를 많이 했죠. 근데 사실상 일을 할 때는 이 앞에 부분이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한 매뉴얼들이 되겠습니다. 이 앞부분 문제가 생겼을 때 뭐 고치는 방법이라든지 어, 그때그때 에러를 찾는 방법은 그 사전에 어떤 지식이 있어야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이 좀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어, 그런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짤 때는 어쨌든 그 명령어 자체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이 명령어 매뉴얼을 공- 어, 참고하셔서 어, 공부하시면 되는데, 이 명령어들은 뭐 피엘씨마다 거의 다 어, 일반적으로 유사하기 때문에 한 번 정도만 배워 익혀두시면 크게 어려운 명령들은 아니라서 어, 한 번 정도 이것도 한 정독해 보시면 좋죠. 테스트 그 프로그래밍을 간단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돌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공통 명령편까지 보셨으면은 그 외에 이제 별도의 특수 모듈이라든지 뭐 만약에 뭐 씨씨링크에 관련된 거다, 그러면 씨씨링크 관련된 모듈을 공부하시면 되고, 위치 결정 모듈이다, 그럼 위치 결정 모듈에 관련된 어, 매뉴얼을 보고 공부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매뉴얼들을 참고해서 공부하는 방법이 가장 정확한 방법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그런 다음에 새로운 시리즈가 나오면 어, 씨피유에 새로운 것들이 나오면 이제 카탈로그 같은 걸 봐가지고 어떠한 내용들이 좀 추가가 됐는가, 그런 것들을 어, 검토해 두시면 어, 전반적인 흐름을 이해를 하기 쉽기 때, 이해를 하- 하고 있기 때문에 음, 공부할 방향이나 뭐 그 다음 어, 프로젝트를 대응할 방향이 생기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어, 이러한 순서대로 공부를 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것을 어, 설명을 드립니다. 이런 매뉴얼들은 그 용량이 좀 돼서 분할 압축해서 뭐 카페에 올려놓기도 좀 그렇고요. 구글링 하면 다 나와 있습니다. 아니면은 그 한국 미쓰비시 전기 오토메이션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이런 매뉴얼들은 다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